팀 프로젝트 중간 보고서 7번째 시작하겠습니다. 목차입니다. 지난번과 다르게 이제 씬 요약 정리 부분을 추가하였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게임 시작하자마자 보이는 화면으로 게임 제목과 그 다음에 배경을 볼 수 있습니다. 주요 object는 비닐봉투, 터치 안내 문구, 게임 제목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이것은 하늘에서 비닐봉투가 떨어지는 효과를 활용하였고, 다음 씬으로 전환 조건을 플레이어에게 전달하는 효과, 그리고 게임 제목 문구 표시를 나타냅니다. 핵심 기능은 비닐봉투가 떨어질 때 베지어 곡선을 통해 비닐봉투가 나풀거리면서 떨어지는 효과를 넣었습니다. 또한 근, 중, 원경의 다른 스피드를 통해서 배경 간의 원근감을 형성하도록 하였습니다. 세 번째로는 Touch Anywhere이라는 문구를 통해서 플레이어가 화면을 클릭하게 유도하여서 다음 씬으로 전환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음 씬입니다. 두 번째 씬은 비동기 전환 씬으로 스크롤바와 강아지, 로딩 문구를 통해서 비동기 전환 시스템이 작동되는 사항에 대해서 설명해주는 object들입니다. 핵심 기능은 씬과 씬 사이 이동 시 비동기 전환 시스템이고, 다음으로 이동하려는 씬 넘버를 전역 변수로 대입하고 비동기 씬으로 전환할 때 시스템 완료 후 해당 씬으로 전환될 수 있도록 범용성을 높였습니다. 세 번째로는 비동기 작업 비율을 유저가 대략적으로 알 수 있게 스크롤바를 통해서 비율을 확인할 수 있도록 하였고, 네 번째로 이미지와 문구를 애니메이션을 통해서 작업이 지속되고 있음을 확인 가능하게 제작하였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메인 메뉴 화면으로 총 4개의 버튼과 설정 UI를 활성화시킬 수 있는 톱니바퀴 모양의 버튼이 하나 있습니다. 각 버튼들은 스토리 모드, history, store, 그리고 게임 종료를 바로 갈 수 있는 버튼이고, 톱니바퀴의 환경 설정 버튼은 해당 설정 UI를 활성화시킬 수 있도록 연결해주는 버튼입니다. 총 5가지의 조절 항목이 있고, 3가지는 슬라이더를 활용하여서 비율에 따라 게임 설정을 변경하고, 해상도 조절과 언어 선택은 dropdown 방식을 활용하여서 목록에 따라 게임 설정을 변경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여기서 스토리 부분을 클릭하시 스테이지 선택 화면으로 넘어가는데 그 부분은 지금 현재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은 이제 다음 발표 때 다시 한번 요약 정리해서 발표 드리겠습니다. 간략하게만 말씀을 드리면 scroll view 기능을 활용하여서 스테이지를 넘어가면서 볼 수 있도록 제작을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scroll view에서 tutorial stage를 클릭하셔서 씬 전환 시 나오는 화면입니다. 첫 화면은 이미지와 텍스트, 그리고 화살표, 그리고 skip 버튼이 주요 4가지 object이고, 핵심 기능은 데이터 parsing을 통해서 CSV 파일을 불러와서 parsing되어 dictionary로 저장된 대화 목록을 이벤트라는 변수에 담아서 화면에 표기합니다. 이때 텍스트는 타자 입력하듯이 한 글자씩 표기가 되고, 이미지는 그 텍스트와 동시에 fade in, fade out을 통해서 이미지 전환이 이루어집니다. 또한 skip 버튼 클릭 시 해당 이벤트를 skip하고 다음 이벤트로 넘어갈 수 있도록 제작하였습니다. 여기서 skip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다음 이벤트로 바로 넘어가게 되고, 이 skip 버튼을 또 한 번 누를 시 바로 게임 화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다음으로 메인 게임 화면입니다. 주요 object는 5개로 조이스틱, 비닐봉투, 바람, 중앙 상단에 있는 UI 패널, 그리고 거리 표시기, 이렇게 5가지입니다. 조이스틱은 네모난 검은 반투명한 화면을 클릭 시 조이스틱이 생성이 되며 그 상하 좌우 등 방향을 누른 다음에 방향을 당기면은 그 반대 방향으로 바람을 생성하고 조절하기 위한 도구입니다. 비닐봉투는 이 게임의 메인 게임 object로 이 비닐봉투를 골라인까지 보내는 게 이 게임의 목표입니다. 바람은 비닐봉투를 날려보내기 위한 object로 object pooling화 되어 있습니다. 중앙 상단의 UI 패널은 스테이지와 시간, 그리고 바람 풍속, 방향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이는 스테이지에서 불러와서 자동으로 될 수 있도록 저장하고 있습니다. 거리 표시기입니다. 해당 비닐봉투의 위치에 따라서 이 비닐봉투가 움직이고 이 거리, 그 해당하는 거리에 따라 숫자가 변경됩니다. 이 1500m는 스테이지의 최대 거리로 1500m에 도달 시 게임이 clear가 됩니다. 그리고 핵심 기능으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조이스틱을 통해서 바람을 활성화 및 조절하는 것이고, 비닐봉투와 바람의 충돌 시스템, 그리고 위험 요소와 비닐봉투 충돌 시 game over 기능, UI 패널의 스테이지 정보 표시, 그리고 게임 결과에 따른 결과창 표시, 이렇게 5가지가 핵심 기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Tutorial 시놉시스 부분 및 dialogue에 대한 기획자의 요구사항에 대한 그림입니다. 첫 번째로 이런 화면을 구성하도록 요청을 드렸고, 두 번째 화면, 세 번째 화면, 네 번째 화면 이렇게 요청을 받았습니다. 현재 작업 완료 리포트 첫 번째입니다. Prologue data라는 coroutine 안에서 이벤트를 데이터 parsing한 걸 불러와서 이벤트에 담고 다음 작업을 위해 CSB num을 증감시켜주고 dialog number를 초기화시켜주며 첫 번째 자동 재생을 위한 변수를 true로 변경해 주었습니다. 다음에 wait until 기능을 활용해서 update dialog에서 true를 반환하는 데까지 잠시 멈췄다가 true를 반환하게 되면은 다음 이벤트를 위해 현재 이벤트를 꺼주고 다음 이벤트를 활성화해 준 다음 다시 한번 설정을 통해 이제 데이터 목록들을 변경해 줍니다. 그리고 세 번째에 있는 wait until은 이제 실제 게임을 clear했을 경우 true를 반환하게 되며 그 이후에는 마지막 엔딩으로 넘어가게 되면서 이게 true 변경 시 게임을 clear되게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캐릭터가 움직이는 현상에 대해서는 update dialog method 내에서 그 스위치 문을 통해서 각 화자가 누구인지에 따라서 그때마다 이제 coroutine을 통해서 캐릭터가 움직이는 기능을 구현하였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현재 작업 중인 사항은 dialog 시스템 및 디버깅 작업입니다. 기존에 천천히 자연스럽게 넘어갔을 때는 버그가 없었는데 마우스 좌클릭을 계속 누르게 되면은 이게 중간중간 생략이 되는 문제가 조금 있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사항은 고쳤는데 이제 두 번째 부분에서 약간 버벅임 현상이 조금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현재 그거를 탐색하고 디버깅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tutorial user 지시사항에 대해서 구현하기 위해서 그 일부 출시되어 있는 게임들을 지금 탐색하면서 어떻게 지금 구현했는지 돌아보고 있는 상황인데, 대부분 이제 검은색 그 클릭해야 되는 부분을 제외한 다른 부분들을 검은색 패널로 막아놓고 그런 작업들을 많이 하는 것 같아서 저도 아마 그런 부분을 활용해서 작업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아트 분들이 변경이 되면서 완성된 이미지를 순차적으로 다시 대입하는 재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장 시스템을 구현하기 위해서 클래스를 이제 만들고 있고 어떤 변수들, 어떤 함수들이 이제 들어가야 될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빌드 영상 보시겠습니다. 앞에 부분들은 기존과 동일하게 빠르게 넘겼습니다. 클릭 시 빠르게 넘어갈 수 있도록 하였으며 스킵 버튼을 누를 시 다음 이벤트로 빠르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두 번 되는 현상들이 조금 있었습니다. 그리고 캐릭터가 나오고 캐릭터가 이동한 다음 그리고 이렇게 게임 화면으로 전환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 세 개는 한 씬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다시 담아왔습니다. 이유는 기존과 동일하여서 생략하였습니다. 추후 작업 상황은 기존과 동일하게 이렇게 7개로 아직 삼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질문 있으신가요? <laughs>
네, 일단 프리스트에서 질문이 있는데요.
네.
아이템 획득에 대한 목표가 있는데 아까 게임들을 보면은 아이템을 사용할 만한 곳이 없어서 아이템 획득하면은 이제 이거를 어떻게 사용할지에 대한 구성이 되어 있는 건지가 궁금했습니다.
이게 만약에 무한 모드라는 거를 무한 모드나 혹은 타임 어택 모드를 제작하게 되면은 거기서 골드라는 재화를 수급할 수 있게 되는 거고, 그 재화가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수급하게 되면은 뽑기 시스템과 연동을 해서 이제 비닐봉투 이미지를 좀 더 화려하거나 예쁜 걸로 바꿀 수 있는 그런 거를 지금 추진 중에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이제 시간 관계상 어려울 수도 있고 기획 쪽에서 아직 정해진 게 없기 때문에 확답을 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이전에 씬 설명에서 플레이 씬, 이 다음 씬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네, 이쪽에서 상단 UI 패널에서 바람의 방향과 풍속이 표시되어 있는데, 이거 자체는 그러면은 비닐에 지금 어떠한 영향을 주고 있는지에 대한 걸 아직 잘 이해를 못 하겠어서,
네. 이 바람의 속도하고 방향에 따라서 주기적으로 coroutine을 활용해서 방향, 그 비닐봉투의 velocity 값에 이제 추가하는 형식으로 지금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주기 같은 경우에는 자세히 표시가 되어 있는 건가요? 그리고
주기는 표시는 안 되어 있습니다.
저 5m per sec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 게임상 5라는 게 어느 정도 파워인지를 지금 알기 좀 힘들 것 같아서 저 화살표가 점점 차는 걸로 바람 같은 경우에는 파워를 알 수 있는데 그 파워가 1인지 2인지 3인지 같은 거는 저 상단 패널이랑 연동이 안 되다 보니 이게 얼마만큼의 힘이 비닐봉투에게 주기적으로 가해지는가에 대해서 조금 이해가 안 가서.
숫자 수치는 아직 정해지지가 않아가지고 기획 쪽에서 넘어오지 않아가지고 일단 5m per sec라는 거는 제가 임의로 해놓은 거고, 튜토리얼에서는 사실 바람이 영향이 없습니다.
아, 네.
근데 이제 다음에 넘어갈 스테이지에서는 그 기능이 사용될 거라고 들었기 때문에 그 기능 자체는 넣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제 확인은 어려운데 이거를 수치를 일일이 공개하는 것보다 차라리 가리고 그 감각을 익히게 해서 그 게임을 클리어하게 하는 게 목표라고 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정확한 수치가 필요한지는 저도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플레이 영상 쪽에서 보면은 로딩 씬이 항상 딱 90%에서 시작해서 바로 씬으로 넘어가게 되어 있는데 그게 의도되어 있는 건가요?
이게 90%에서 기존에 이제 멈추게 돼 있어가지고 이게 아무래도 분량이 적다 보니까 빠르게 넘어가기 때문에 그게 항상 90%에서 넘어가게 보이는 거지, 실제로는 0%부터 쭉 차올라가지고 90%에서 한번 멈추고 100%로 넘어가서 신전환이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목표 한번 다시 볼게요. 이것만 구현하면 다 되는 건가요? 지금 여기서 더 추가될 수 있다 그런 것들이 또 계속 나오는 것 같아서
일단은 스테이지별은 추가가 돼야 될 것 같은데 아직 그 부분은 기획도 아직 완성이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좀 부족한 부분인 거고, 아마도 이거 외에 이제 그 환경 설정 부분까지만 이제 추가가 되면은 그래도 핵심 기능들은 다 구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외에는 아마 레벨 디자인 요소나 아니면은 UI상 재배치 뭐 이런 부분들이 추가될 것 같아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실제로 게임도 완성도도 생각보다 점점 높아진 것 같고 그 팀도 사실 제가 봤을 땐 이강인님을 못 만났으면 못 만들 것 같아요. 이강인님 성향이 이런 것들을 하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있어서 이 정도까지도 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도 좀 놀랐을 거야. 이게 돼? 이게 돼? 그랬을 것 같아. 그런 것도 있고. 그래서 조금 기획자분이 좀 더 딱 잡으면은 될 것 같아요. 기능 쪽도 제가 아까 전에 말했을 때는 기능이 좀 없는 것 같다라고 했는데 점점 추가되고 있는 것들 보니까는 게임 개발하는데 필요한 기능들도 잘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 된 것 같습니다.